최근 공개된 엔비디아의 RTX 오공칠공 Ti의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가 에이엠디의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성능을 일부 뛰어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최근 비디오카즈가 공개한 RTX 오공칠공 Ti의 쓰리디 마크 벤치마크 결과 오공칠공 Ti는 ray tracing 성능 테스트인 스피드웨이 일사사공 피 벤치에서 칠천육백사십칠 점을 기록, 경쟁 상대로 알려진 AMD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육천삼백사십오 점, 추정 점수를 천삼백 점가량 앞질렀습니다. RTX 오공칠공 Ti가 RX 구공칠공 XT 대비 이십 퍼센트 더 빠른 겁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여전히 ray tracing 성능에서 AMD 글카에 앞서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다이렉트 십이 기반 raster 성능에 있어서는 RX 구공칠공 엑스티가 RTX 오공칠공 Ti를 팔 퍼센트가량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출 정보에 따르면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포케이 벤치에서 RX 구공칠공 엑스티는 만 사천오백오십팔 점을 기록했고 RTX 오공칠공 Ti는 만 삼천사백팔십오 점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즉 실질적인 깡성능 차이는 RX 구공칠공 엑스티가 오공칠공 Ti 대비 팔 퍼센트 우위지만 ray tracing 성능은 이십 퍼센트 떨어집니다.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깡성능이 오공칠공 Ti를 크게 압도하는 건 아니므로 에이엠디가 오공칠공 Ti의 가격대를 고려해서 가격을 짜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RTX 오공칠공 Ti의 초기 판매가가 RTX 오공팔공의 엠에스알피보다 비쌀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일단 중국 쪽 공급망 소식에 따르면 RTX 오공칠공 Ti의 초기 물량은 RTX 오공구공, 오공팔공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중국 소비자들에게 직접 판매되는 물량은 한 자릿수고 많아봐야 최대 스무 개 안쪽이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가격 역시 생각보다 비싼데요. third party 그래픽카드의 초기 가격은 칠천에서 팔천 위안 사이라고 합니다. 이는 구백육십에서 천백 달러 수준으로 사실상 엠에스알피 대비 이백에서 삼백오십 달러가량 비싸고 RTX 오공팔공 에프이 가격에 맞먹습니다. 게다가 미국 소매업체인 베스트바이나 마이크로센터 역시 RTX 오공칠공 Ti의 가격을 팔백구십구 달러 이상으로 책정했다고 합니다. 특히 엠에스알피 카드라고 불리는 가장 저렴한 모델들이 바로 칠백사십구 달러가 아닌 팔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실질적으로 엠에스알피가 이십 퍼센트가량 인상된 거나 다름없는 수준입니다. 벌써 실제품을 배송받은 구매자도 있었는데요. 레딧의 쿼츠 십이라는 이용자는 단순히 소매점에 전화했더니 재고가 있다는 답변을 들었고 제품을 구매하자 바로 배송해줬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당연히 엠에스알피보다 비싼 값을 치른 것으로 보이며 아직 드라이버가 없어서 사용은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한편 RTX 오공칠공 시리즈와 경쟁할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리뷰 공개 일자는 오는 삼월 오일이라고 합니다. 이는 RX 구천 시리즈의 공식 발표 날인 이월 이십팔일에 오 일 후고 이 다음 날인 삼월 육일에 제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재미있게도 벤치라이프에 따르면 RTX 오공칠공이 삼월 오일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RX 구공칠공 시리즈는 RTX 오공칠공 시리즈 전체 출시 하루 만에 시장에서 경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RTX 오공팔공과 RTX 사공팔공 슈퍼의 성능을 비교 분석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에이다 러브레이스에서 블랙웰 아키텍처로 넘어오며 각각 두 배로 향상된 아이엔티 삼십이 처리량과 엔비디아 세르, Shader Execution Reordering으로 인한 빠른 처리 속도가 장점이고 알티코어 및 텐서코어 처리량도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다만 쿠다 코어는 오 퍼센트 증가했고 실질적인 성능 향상치는 팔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이며 이는 이전 RTX 팔십 등급의 카드들이 보여준 성능 향상폭에 비해 낮은 수준이라는 게 더블유씨씨에프테크의 분석입니다. 게다가 요즘 시대에 천 달러를 받으면서 여전히 브이램이 십육 기가바이트라는 점, RTX 오공팔공이 사공팔공 슈퍼 대비 티디피가 사십 와트 더 높은 삼백육십 와트로 실제 게임 환경에서 십에서 십오 와트의 전력을 더 소모한다는 점 등 에이아이 작업을 할 게 아니라면 업그레이드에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평이 나왔습니다. 결국 게이머 입장에서 RTX 오십 세대는 패스하라는 뜻 같습니다. 아니면 그런 날이 올지는 모르겠으나 나중에 가격이 안정화된다면 그때 구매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